안녕하세요. 정진우 팀장입니다. K eight 가솔린 차량 즉시 출고 견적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구월 육일입니다. 감사합니다. K eight 가솔린 이 점 오 차량입니다. 총 차량가 옵션 포함 사천이백만 원 정도 되시고요. 삼십육 개월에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하루에 오십오 킬로미터씩 매일 타는 거고요. 보증금 천육백만 원 정도. 나중에 싹 만기 때 돌려받는 돈입니다. 월 렌트료는 칠십삼만 오천 원 상당 금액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 견적은 사 년입니다. 똑같이 이만 킬로미터, 보증금 동일하게 천육백만 원으로 받습니다. 월 불입금액은 육십육만 원. 네, 좀 차이가 나죠. 오 년으로 하면 조금 더 싸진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견적은요. 자, 아까와 동일한 차량이고요. 견적 내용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삼십육 개월 이만 킬로미터, 보증금 사십 퍼센트 천육백만 원 정도, 칠십삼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이건 사 년 계약입니다. 이만 킬로미터, 똑같이 보증금 사십 퍼센트 천육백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월 불입금액은 칠십삼만 원 정도. 어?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이 월 불입금액이 거의 왜 똑같냐고요? 잔존 가치가 다릅니다. 이건 육십삼 퍼센트, 이건 오십오 퍼센트. 나중에 이 돈을 내고 인수할 수도 있고 그냥 반납해서 털어버릴 수도 있고, 이천육백만 원 대 이천삼백만 원이라는 거. 반납 시기에 중고 시세를 보고 그때 가서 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 부분도 저희 W랜트리스로 전화주시면 서비스 차원에서 어드바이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이거는 프리미엄 정비야. 이거는 정비가 들어가지 않아요. 이거는 프리미엄 정비라고 해가지고 정비 중에서도 최고급 정비가 들어갑니다. 자세한 상담 W랜트리스로 고정 댓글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